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박문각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김세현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독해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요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지금 오늘 당일날 OT도 촬영을 했고요. 어휘, 어법 어떻게 준비하는가 다 촬영을 끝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독해를 어떻게 할 건가 이걸 남겨두고 있는데, 제가 OT 때도 그랬고 어휘 때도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어요. 독해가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지금 추세가 그래요. 요번에 시험을 보니까 진짜로 독해와 만만치 않더라고요. 지문도 길고 내용도 꽤 어렵습니다. 과연 그 긴 어려운 내용을 1분 30초, 뭐 많게 2분 정도 그 시간 내에 다 읽고 정답까지를 써야 되는 부담. 분명히 독해는 좀 달라야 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독해를 어떻게 준비할 건가 조금 여러분들하고 좀 편안하게 한번 내가 영어를 공부했던 과정도 좀 되새겨 보시고 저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 좀 바꿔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독해는 두 편으로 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첫 편에서 독해라는 건 어떻게 가야 되는가 방향성을 잡고, 두 번째 편에서는요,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내용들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자, 제가 지문 하나를 준비해 봤습니다. The school has grown 이렇게 출발하는 지문이 있네요. 여러분들은 이 독해를 어떻게 하십니까? 자, 이렇게 영어 문장을 만나면은 이렇게 하지 않나요? 우리 중학교 때 또는 고등학교 때 영어를 배울 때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해주시지 않았나요? 일단 영어로 된 내용을 우리말로 말 바꾸기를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학교가 grow 성장하고 있다. From 어디에서? 작은 건물에서 200명 정도를 수용하는 작은 건물인데 to 어디로? 거대한 institute. Institute은 기관, 뭐 단체 이런 뜻이야. 그럼 이제 우리 밑에다가 기관 받아 쓰고요. 그래서 거대한 기관으로 that, 어이구 관계대명사 주격 나왔네. 교육을 시킨대요. 4,000명을 1년에. 이렇게 해서 우리말로 말을 쫙 바꿔주십니다. 맞죠? 격하게 공감해 주셔야 돼요. 우리 영어 이렇게 공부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저 자신도 미국 유학하기 전에 영어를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이게 영어 공부, 독해의 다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가서 제가 이제 TESOL을 전공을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영어 교수법. 이 데이비 누넨이라는 사람의 이론을 접하게 돼요. 이 사람은 지금 현존하는 인물이고요. 정말 이쪽 TESOL 쪽에서는 알아주는 세계적인 석학이에요. 이 사람의 리딩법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내가 공부했던 리딩하고 너무나 다른 거라.
그래서 그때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었어요. 제가 미국에서 독해 때문에 고민했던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는 못할 거고, 저는 이 사람의 이론을 접하면서 독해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사람의 이론을 다음 이제 그 챕터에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단 모든 외국인은 영어로 된 내용을 자국의 언어로 translation을 해요. Translation이라는 게 번역을 한다는 거죠. 저처럼요. 학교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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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을 하더라. 그런데 이 번역이라는 개념이 독해의 최하위 구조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에 머무르면 그거는 독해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이 최하위 구조의 독해에서 한 단계 뛰어넘을 수 있는 독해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 단계 뛰어넘어 독해는 궁극적으로 외국인이 쓴 글을 외국인이 어때요? 자신들의 사고로 understanding, 이해하는 과정이 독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잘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지금 우리말로 다 말을 바꿨잖아. 난 다 이해된 건데 아니더라라는 거죠. 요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려고 해요. 다음에 요거 기대를 좀 해보시고, 그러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해, understanding이라는 걸 할 건가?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이 어떤 말을 제일 먼저 만들었냐면은, 혹시 토익 준비한 학생들 이런 말 들어봤나요? LC 또는 RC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LC가 뭐냐면은 Listening Comprehension이에요. 이 comprehend라는 단어가 understand의 뜻이 있답니다. RC, Reading Comprehension이에요. 영어로 된 내용을 읽고 뭐가 돼야 된다라고요? Comprehension이 돼야 된다. 요 comprehension이라는 단어를 제일 먼저 쓴 사람이 이 데이비 누넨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데이비 누넨의 올바른 독해법, 그래서 제가 타이틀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독해는 제대로 배워야 된다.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학교가 뭐 한다, from 어디에서부터 어디로, 뭐 홀딩, 후치, 수식, 아이고 이거 독해 아니다. 그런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으면 절대로 시간 내에 문제를 못 푼다. 또 하나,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낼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데이비 누넨처럼 이해 과정을 거치면서 독해를 할 건가? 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자막 나가고 있습니다. To be continued. 바로 다음 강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독해 패러다임이 바뀔 수 있다. 저는 자신하고요. 다음 강 그대로 따라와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독해 첫 번째 파트 마치도록 할게요.